뭐지? 둘이 싸웠나? 자, 이제 블레이디안한테 말해보겠습니다. 안녕, 아스테르시아 씨. 저랑 비니는 이제 명계로 돌아가요. 카오날은 물론이고 제크루지도 함께 가기로 했어요. 아무래도 이곳에 계속 두면 안 될 것 같더라고요. 카오날이 왜 아콘 이름을 가져온 건지 확인해봤더니 어디서 영혼을 제물로 삼으면 죽은 사람을 되살릴 수 있다는 얘기를 들었나 봐요. 아콘 이름은 육체에서 영혼을 분리할 수 있으니까 영혼을 얻기 위해서 가져온 거겠죠. 하지만 <clears throat> 그런 방법으로는 절대 죽은 사람을 되살릴 수 없어요. 멀쩡한 사람을 죽이는 꼴이죠. 그 마음은 안타깝지만 절대 해서는 안 될 죄를 저질렀어요. 저도 이 말에 동의합니다. 아, 참. 카오날에 의해서 분리되어버린 영혼을, 영혼 중에 일부는 늦지 않게 다시 육체로 보내졌어요. 다행이죠. 하지만 일부 영혼은 분리된 지 오래돼서 어쩔 수 없이 명계로 가게 되었어요. 어쨌든 결국은 희생자가 한 명도 아니네요. 여러 명이 나와버렸네요. 카오날은 돌아가면 영혼 자체가 소멸하는 벌을 받게 될 거야. 지은 죄가 너무 커서 소멸을 막을 순 없을 듯해. 하지만 그자는 상관이 없나 봐. 결국 제크루지의 가족은 재산을 잃었으니 복수에 성공했다고 생각하는 거겠지. 근데 저도 이거 처음에 제가 어제 그 카오날이 그 윌리코한 몸으로 그 광장에 뛰어가가지고 얘기할 때 저한테 덤터기 씌우려는 거 아니냐 의심했었는데 그게 아니라 그냥 제가 했습니다. 그 윌리코한 몸으로 그렇게 얘기해가지고 이제 그 윌리코한네, 그러니까 제크루지네죠 정확히는. 그 제크루지 일가를 아주 그냥 그 가난하게 만들려고 그 모든 죄를 뒤집어 씌워서 그렇게 하려고 했었던 것 같은데 결국 뜻대로 되긴 했나 봐요. 뭐 어쨌든 제크루지도 아주 나쁜 놈이었으니까. 아 근데 윌리코한이 무슨 죄야 이게. 제크루지는 자신의 행동을 후회하는 모양인데 이제 와서 돌이킬 순 없지. 가족들만 불쌍해진 셈이야. 똑같이 얘기하네요. 후후. 그래도 어쨌든 진짜로 사건이 해결됐네요. 그동안 정말 고생 많았어요, 아스테리시아 씨. 언젠가 기회가 된다면 다시 만나고 싶네요. 잘했어, 아스테리시아. 아, 웃고 있어요. 저도 함께해서 즐거웠어요. 당신은 훌륭한 수사관이었어. 나도 블레이디안처럼 언젠가 다시 만나길 바라. 아쉬워. 사라졌어요. 흑흑흑흑흑.
안녕하십니까, 밀레시아님. 잘 지내셨습니까? 도와주신, <clears throat> 도와주신 덕분에 코아님께서는 무사히 돌아오셨습니다. 가족분들과 그분에게 은혜를 입은 모두를 대신해서 감사드리고 싶습니다. 코아님은 가업을 모두 정리하시기로 했습니다. 좋지 않은 소문이 퍼지기도 했고 이번 일로 지치신 모양입니다. 그래도 모든 걸 포기하신 건 아니라서 멀리 다른 곳에서 새로운 일을 시작하려고 하십니다. 저도 당연히 코아님을 따라서 가게 되었습니다. 가기 전에 밀레시아님을 뵙고 감사하단 말씀도 드리고 부탁을 한 가지 드리고 싶어서 떠나기 전에 급하게 뵙게 되었습니다. 이미 은혜를 입어서 정말 죄송하게도 또 부탁, 아, 아, 다시, 이미 은혜를 입었으면서 정말 죄송하게도 또 부탁을 하나 드리게 되었습니다. 다니, 다름이 아니라 카오날 그자의 가족에게 전달해 주셨으면 하는 게 있습니다. 사실 코아님께서는 선대 어르신들에 의해 피해를 본 분들을 지원하고 계셨습니다. 코아님은 그것이 선대 어르신들을 대신해서 속죄하는 방법이라고 하셨, 생각하셨습니다. 다만 이제 지원을 계속할 수 없게 되어서 마지막으로 남은 것을 나누고 싶어 하셨는데 카오날의 가족에 대해서는 가족분들의 반대가 무척 심한 상황입니다. 가족분들 몰래 전달할 방법을 고민하다 보니 밀레시안님이 생각났습니다. 부디 이것을 카오날의 가족에게 전달해 주십시오. 그리고 이제 더는 지원할 수 없게 되어 미안하다고, 앞으로 잘 견디고 아이들을 잘 키우시길 바란다고 전해주십시오. 밀레시안님께 보답하지도 못하고 또 부탁을 드리게 되어 죄송합니다. 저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부디 건강히 지내십시오. 세바스찬은 정중하게 고개를 숙인 뒤 사라졌다. 그러니까 진짜 안타까운 게, 오케이, 이걸 제가 이제 절, 전해줘야 되는 거죠. 윌리 코안이 준비한 마지막 선물, 생활에 필요한 물품이 담겨있다. 윌리 코안의 마음이 느껴진다. 그래서 그 가족들은 어디 계시? 아, 저기 있다. 아, 어쩔 거야. 카오날 아내, 카오날 손녀, 카오날 손자. 얘네 여기서 지금 이렇게 힘들게 살고 있는 거 아니에요. 아, 진짜 카오날 진짜. 아니, 복수도 복수고 타인을 끌어들인 것도 끌어들인 건데 자기한테 소중한 사람도 지금 고생시키는 거 아니에요, 결과적으로. 아, 진짜 마음 안 좋아. 뭐라고 하는지 한번 이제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남루한 옷차림을 한 여인과 아이들이다. 여인의 얼굴은 지쳤지만 아이들을 바라보는 표정은 따뜻하다. 여인에게 세바스찬에게서 받은 선물 꾸러미를 건넸다. 밀레시안? 이것은 무슨 일이오? 왜 내게... 선물꾸러미를 살펴본 여인의 얼굴이 살짝 풀어졌다. 이건 세바스찬님이 보내주신 것이군. 언제나 고맙게도 도움해 주셨는데 어째서 왜 그분이 오시지 않고 밀레시안이 온 거요? 카우날의 아내에게 세바스찬이 전해달라고 한 말을 전해주었다. 그렇게 됐군. 그동안 왜 우리 돕는지도 모르고 그저 받기만 했는데 이제 받을 수 없다니 서운한 마음이 먼저 들다니 나도 참 이기적인 사람이네. 혹시 전해줄 수 있다면 주신 것은 잘 쓰겠다고 전해주시오. 그러니까 카우날 아내는 여태까지 자기가 왜 이걸 받는지 모르고 그냥 부자가 가난한 자한테 베푼다 이렇게만 생각하고 받았던 거네요. 근데 이거를 지금 제가 한 말을 다 들었잖아요. 이 카우날 아내가. 그러면 진짜 마음 복잡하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원수의 자식이 그 자기네가 잘못한 거는 하나도 말 안 하고 그냥 물건만 주면서 지금 자기 죄책감만 던 거 아니야. 어떤 의미로는 그 사람 입장에선. 그래놓고서는 물론 이제 어쩔 수 없는 상황이 된 거지만 이제서야 자기네들이 잘못 이런 일이 이런 일이 있었는데 니네도 이런 이런 잘못을 해버려서 지금 우리가 이렇게 이렇게 할 수밖에 없다. 지금 이렇게 된 건데 진짜 마음 복잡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카우날 아내도 준 거니까 일단 받기는 하겠다 이렇게 하고 그냥 넘어가잖아요. 하... 아스테리시아 씨, 오랜만이에요. 사건에 대해서는 소식 들었어요. 우리 사장님이 그런 무서운 일을 저지르셨다니 깜짝 놀랐지 뭐예요. 언니 반만 알고 반은 모르네. 그, 그 사장이 한 건 아니고 그, 어, 예. 그래도 아스테리시아 씨 덕분에 잘 해결돼서 다행이지 뭐예요. <laughs> 저 직장이 없어지긴 했지만. <laughs> 아, 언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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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직했어. 아. 아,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앞으로의 계획은 이미 세워뒀어요. 에헴. 저는 저만의 사탕 공방을 만들 거예요. 제가 사탕을 꽤 좋아하거든요. 일이 이렇게 되니까 홍보만 하는 게 아니라 직접 만들어보고 싶어졌어요.
나중에 성공하게 되면 아스테르시아 씨에게도 알려드릴게요. 이렇게 말해도 지금 바로 떠나는 건 아니에요. 축제 기간엔 여기 있을 테니까 종종 와서 말 걸어주세요. 이제 이분은 제가 볼 때 내년 이벤트에 사탕 회사 사장님이나 공방의 그 주인으로 다시 만나지 않을까 그런 기대를 하게 되네요. 아, 그럼 좋겠다. 언니 뿅! 꼭 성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기 계시네요. 빙글빙글. 어, 뭐가 많이 줘.